그럼 오늘은 기도 안 해도 되는 인생이 목표입니까? 기도 안 해도 되는 인생이 목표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함께 사역했던, 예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 함께 있었던 한 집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참 열심히 하는 분이었어요. 선교도 봉사도 셀모임 활동도 아주 참 열심히 하시는 분이었는데 안타까운 게 있었습니다. 이, 이분의 삶의 여러 고난이 끊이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본인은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네, 어, 밤길을 가다가 그냥 술 마시고 그냥 누워있는 사람은 모르고 쳐버렸어요. 남편은 눈에 심한 녹내장이 와서 실명 위기가 거론됐습니다. 남편의 사업도 때론 흔들흔들하고 특히나 슬하에 아들 쌍둥이를 두고 계셨는데 이 아이들이 한 달이 멀다 하고 사고를 쳤어요. 학폭 위에 경찰서에 바쁘게 쫓아다니셔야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담당이었기 때문에 또 그 셀원들과 함께 기도하고 함께 경찰서도 같이 가고 했는데요. 참 사, 감사한 게 그렇게 셀 공동체가 기도한 능력이겠죠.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응답해 주셨습니다. 사고 처리, 질병, 사업, 쌍둥이들도 정신을 좀 차리고 모든 게 다 해결되어 갔어요. 그런데 그러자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집사님이 점점 교회에서 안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침 그때 교구가 바뀌어서 한동안 못 보고 지내다가 오랜만에 마주쳐서 인사를 했습니다. 아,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남편은 어때요? 사업은 어때요? 애들은 어때요? 다 묻고 나서 이렇게 물어봤어요. 집사님, 요새는 어떤 기도 제목 갖고 계시나요? 어, 집사님 위해서 기도할 때 뭘 기도하면 될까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분이 뭐라고 대답하셨을까요? 네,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아, 요새는 괜찮아요. 애들도 잘 있고 다른 것도 다 좋아요. 문제 생기면 그때 기도 부탁드릴게요 하고 예배 끝나자마자 쌩하니 집으로 가셨습니다. 그때 저도 모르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쌍둥이한테 전화를 해서 사고를 좀 치라고 할까? 네. 여러분, 사실 이분뿐만 아닙니다. 기도 제목을 여쭤봤을 때 똑같이 대답하는 분이 의외로 많습니다. 지금은 다 괜찮아요. 기도 제목이 생기면 말씀드릴게요. 무슨 일이 생기면 그때 말씀드릴게요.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 사람에게 있어서 기도 제목이란 어떤 걸까요? 기도 제목이 있으면 좋은 건가요? 아니면 없으면 좋은 건가요? 네, 가급적 없으면 좋은 겁니다. 안 생기면 좋은 거예요. 기도할 일이 없는 인생, 별 문제 없어서 딱히 기도할 필요가 없는 인생이 이분이 은연중 추구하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주기적으로 기도할 거리가 주어져요. 주기적으로 고난이 찾아옵니다. 고난 없는 시간이 길어지면, 기도 안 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하나님을 영영 잊어버릴까 봐 하나님이 꼬박꼬박 고난을 챙겨주십니다.
저는 이것을 고난 의존적인 신앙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이 고난을 안 주고 싶으셔도 안 줄 수가 없어요. 이런 신앙의 소유자들은 고난이 오면 열심히 하나님 찾다가 문제가 해결되면 곧 하나님을 까먹고, 그러면 다시 고난이 찾아오는 마치 다람쥐 쳇바퀴 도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네, 설교를 하면서 제가 그런 인생을 살고 있지 않은지 뜨끔하게 되는데요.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다행히 따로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사기의 백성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왜 이런 인생을 살게 되는 걸까요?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사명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일, 이 절 말씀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호수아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하고 쭉 나오죠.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네. 사사기가 시작될 때 그 전에 여호수아 때의 백성들은 가나안 정복의 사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매 순간 하나님을 붙들 수밖에 없었어요. 그들 자신의 힘으로 가나안을 정복하기란 불가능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십이 장, 십이 절, 십이, 아, 십이 장 말씀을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보면 네, 그들 앞에 뭐가 있었냐? 그들 앞엔 요단이 있었고요. 견고한 성 여리고가 있었고요. 강교한 기브온 족속이 있었고요. 강한 무기로 철병거로 무장한 족속들, 세력이 큰 족속들, 한 가락씩을 하는 무려 서른한 명의 왕이 그들의 대적이었습니다. 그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의지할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떠돌아다니기만 했으니까 뭐 제대로 된 무기를 마련한 것도 아니고 믿음직한 동맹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의지할 것은 뭐였느냐? 오직 하나, 하나님의 약속뿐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띄워주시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네, 이 말씀 참 좋은 말씀인데 이 말씀은 그들에게 그냥 어, 그러면 좋고 아니면 말고 아쉽고 그 뭐 아쉽고 말고 그 정도의 훈계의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면 죽는다. 하나님 아니면 우리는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없다. 이러한 절박함이 그들을 이끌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물론 아이성에서처럼 패배도 하고 기브온 족속에게 속아서 조약을 맺은 것처럼 실수도 했지만 그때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더 강하게 붙잡았고 점점 깊은 신앙의 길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를 관통하는 이미지는, 여호수아서를 관통하는 이미지는 상승의 이미지, 희망의 이미지입니다. 하지만 사사기의 백성들은 달랐습니다. 가나안 정복이 얼추 다 이루어지니까 이 백성들은 현실에 안주하여 사명을 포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사기 일 장 십구 절 말씀 띄워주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아멘. 어떤 곳은 가나안들의 세력이 너무 강해서 이미 살만한 땅 충분히 가졌는데 괜히 또 저 골짜기까지 뭐 쫓아내려면 피해가 너무 강할 것 같아서 포기했습니다. 또 어떤 것은요, 어떤 곳은요, 이게 더 나쁜데요. 나머지 사사기 일 장 말씀 한꺼번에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복되는 말이 뭔가요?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노역을 하였더라. 노력, 노역을 하였더라. 노역을 하였으며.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힘이 없어서 못 쫓아낸 게 아니라 노예로 삼아 부리는 것이 더 이득이기 때문에 일부러 안 쫓아냈습니다. 그렇게 누군가는 자기 안위를 위해 다치기 싫으니까, 누군가는 심지어 자기 욕심을 위해 사명을 포기했습니다. 그러자 이들은 더 이상 하나님을 찾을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이미 다 만족되었는데, 이미 다 이뤘는데 굳이 하나님을 찾을 필요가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보듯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들이 쫓아내지 않은 이방인들을 징계의 도구로 삼아 그들을 때리면, 네, 이방인들 쳐들어와서 그들을 때리면 그때서야 하나님 찾지만 그 고난이 물러가면 하나님을 굳이 안 찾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사기 이 장 십팔 절 십구 절 띄워주세요. 그래서 대적에게 압박과 괴로움을 받을 때에는 하나님을 부르짖고 구원받아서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괜찮았지만 그 사사가 죽으면 더욱 타락했습니다. 몸이, 몸에 병이 나면 열심히 병원을 찾지만 나으면 병원을 찾을 필요가 없죠. 그들은 틈만 타면 하나님을 잊어버렸던 겁니다. 그래서 고난의 징계가 오면 돌이키고 물러가면 다시 타락하고 하는 가운데 약도 점점 쓰면 내성이 생기잖아요. 잘 안 듣잖아요. 회개하고 타락하고 그럼 또 다시 징계하고 회개하고 타락하는데 점점 그 약도 안 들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그 징계가 안 먹혔습니다. 그래서 더욱 심하게 타약, 타락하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사기 마지막에는 이스라엘 가운데 전쟁이 나서 베냐민 지파가 다른 지파들에 의해서 몰살당하는 큰 파국으로 끝이 납니다. 그래서 사사기의 이미지는 하강의 이미지, 절망의 이미지, 퇴보의 이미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사명이 없는 인생은요, 그냥 편합니다. 홀가분합니다. 그런데 그래서 어려운 인생입니다. 사명 없이 늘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명 없이 하나님 은혜를 붙들고 살기란 어렵습니다. 아니, 사실은 불가능해요. 그것이 가능했다면 하나님께서는 굳이 우리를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시지 않았을 겁니다. 아브라함더러 아비 집을 떠나라고 안 했을 겁니다. 우리에겐 고난이 필요하고요, 사명은 우리 힘으로 불가능하다는 점에서 고난의 역할을 합니다.
오직 우리가 사명 가운데 거할 때 우리는 가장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붙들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과 동행하는 행복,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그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요한복음 팔 장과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말씀 띄워주시겠습니다. 한번 우리 같이 두 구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나온 고백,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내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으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 고백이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입니다. 우리가 사명을 향해 날마다 나아갑니다. 그럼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은 우리의 힘으로 감당 못하기 때문입니다. 영혼을 살리고 생명을 구원하는 그 사명은 우리의 능력으로는 안 되고 하나님밖에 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명 안에 살아간다는 건 날마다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겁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날마다 우리가 누리는 기쁨, 우리가 찾아다니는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에 우리가 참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행복을 이 땅에서 미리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옛사람의 습관과 행복 대신에 하나님 나라의 행복을 누리며 살게 하는 새로운 삶의 방식이 곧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고난 의존적인 신앙을 벗어나 사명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가십시오. 기도 안 해도 되는 인생을 목표 삼지 말고 기도가 풍성해지는 인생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교회는 참 좋은 교회, 유리한 교회입니다. 오늘 왜, 왜 아멘을 하다 마시죠? 네, 네. 오늘 주보도 보면 아시잖아요. 여름 사역 굵직굵직한 게 엄청 많이 남아있죠. 이제 막 시작한 거 아닙니다. 이미 몇 개 다 하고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한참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조금만 관심을 올려두면 어느새 내 삶이 사명으로 가득 차버립니다. 이번에 필리핀 선교 가시는 한 권사님 중에 어, 네, 모든 스케줄이, 여름 스케줄이 꽉 찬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미 어, 어, 전국 어린이 연합수련회 식당 봉사 팀장을 맡아서 열심히 봉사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제 토요일날 공연팀장 맡아서 가서 봉사하시고요. 또 오면 또 인도네시아 팀 멤버로 가시고요. 그 다음에 또 행복목회 컨퍼런스를 하신다든가 마신다든가 아무튼 또 뭔가 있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네, 거의 끝, 거의 쉼이 없어요. 중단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권사님 의료 선교 갔다가 사람 쓰러져서 오면 안 되니까 아침 저녁으로 링게를 제가 꽂겠습니다. 아, 제가 직접이 아니고 의사분들 통해서 꽂겠습니다 했는데 어, 너무 너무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어, 어쩌다가 어쩌다 그렇게 어떤 각오가 있길래, 어떤 다짐이 있었길래 그렇게 네, 다 모든 거 맞추셨어요 라고 하니까 그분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어요 라고 했어요. 어쩌다 보니. 근데 우리 교회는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 많은 권사님들한테 제가 들은 얘기예요. 내가 하려고 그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니고요, 해달라는 거 거절 못하다 보니까 어느새 다 꽉 차 있더라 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정말 많은 일을 크고 강력하게 벌려놓았다 보니까 항상 일손이 필요해요. 항상 사명, 항상 비전과 사명이 모자라서 문제가 아니라 비전과 사명 한창 넘쳐나고 마음만 먹으면, 아니 마음만 먹으면 아니고 잠시 방심하면 거기에 끌려가서 어느새 나도 모르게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기도가 필요한 건, 일손이 필요한 건 이게 엄청 많다 보니까 조금만 방심하면 됩니다. 네. 나를 지키지 않기 위해, 나를 지키기 위해서 경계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만 방심하고 조금만 틈을 내주고 조금만 한가한 척하면 어느새 사명의 한복판에 있는 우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럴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어린이 연합수련회 일 차 네, 마지막 마무리하는데 잠깐 또 가서 네, 들여다봤는데 가보니까 또 역시 필리핀 선교 그 팀 중에 익숙한 얼굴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 뭐 이 차도 그 여전히 섬긴다고 하는데 솔직히 요만큼 걱정은 했습니다. 그래서 다 모든 힘과 능력을 다 쏟고 필리핀 가서는 쓰러져 있다 오는 거 아닐까 걱정도 됐지만 그 얼굴 가운데 환하게 빛나는 행복과 기쁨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열심히 뛰어서 그런지 살도 빠진 것 같고 더 멋있어진 것 같고, 네, 아주 그 기쁨과 행복 가운데 너무 충만한 모습을 보내는 모습이 참 아름다웠어요. 특히 대학부 지체들 보면 다 그런 방학인데 놀고 싶기도 하고 해외로 나가고 싶기도 하고 막 그렇게 자기를 위해서 보낼 수도 있었겠지만 그 어떤 휴가, 그 어떤 해외여행보다도 충만한 시간을 보내는 그 모습이 정말 멋있고 그 이후의 인생들이 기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많은 사명의, 많은 사명의 내용들이 정말 여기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그 사명에 동참하십시오. 직접 몸으로 헌신하시고, 그럴 수 없으면 기도로 함께 하시고, 그럴 수 없으면 또한 후원으로 함께 하시고, 그럴 때 그 사명을 같이 감당함이 여러분을 행복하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점점 더 여러분의 은혜의 지경이 넓어지는 그 은혜를, 그 행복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사명에 의지하여 행복을 찾아가는 인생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